안녕하세요. 익스트림 태권도 선수 신민철입니다. 이번에 JJ 노마드와 함께 태국 방콕에서 박진감 넘치고 파워풀한 여행 즐기고 오겠습니다. 출발!
탑승구까지 8시 5분 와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지금 태국의 수도 방콕에 와 있습니다. 서울에 한강이 있으면은 태국에는 차오프라야라는 강이 있는데요. 벌써부터 역동적인 태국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와 함께 방콕 여행 시작하시죠. 네, 박진감 넘치는 방콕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역시 현지인들이 생활하는 곳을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부터 자전거를 타고 방콕 구석구석 생기 넘치는 모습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벌써 많은 외국 친구들이 자전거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있네요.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일반적인 관광지보다 훨씬 숨어져 있는 명소 그리고 진정한 방콕의 모습을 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무엇보다 저는 운동선수니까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을 함께 하면서 관광을 했다는 게 굉장히 의미 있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전거 투어 한번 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방콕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 무에타이 라이브쇼 공연장에 와 있습니다. 익스트림 태권도는 세계 각종 무술의 장점들을 결합해 만든 태권도입니다. 그래서 무에타이에는 확실히 관심이 가네요. 자, 직접 보러 가겠습니다.
Welcome to the stage at Asia T.
무에타이 라이브쇼를 보고 나왔습니다. 우선 정말 대단하네요. 멋진 무대 장치와 스토리까지 가미시켜서 굉장히 멋진 공연을 본 것 같습니다. 마음이 뭉클합니다. 저도 태권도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여기는 무에타이 클래스인데요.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트레이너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배워보고 익스트림 태권도 기술에도 접목시켜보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Hi. <laughs> Nice to meet you.
Training.
Yeah, good.
Yeah, bye. Yeah.
<laughs> Yeah.
Muay Thai strong. Good.
시작할게요.
맞어? Do you know 태권도? Yes, just board break. 제가 태권도 일단 도복으로 갈아입고 간단한 파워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Three board. 좋아. 네, 이곳은 방콕 시민들의 휴식처인 산티차이 프라칸 공원입니다. 태권도에 접목시키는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자, 가시죠. 무에타이 하면 이제 flying knee kick이니까 540도에서 knee kick 차고 그렇지. 수많은 여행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곳 카오산 로드에 와 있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모이는 방콕의 명소답게 에너지가 팍팍 느껴지는데요. 저도 이곳에서 자유와 낭만을 즐기고 가겠습니다. 갑시다! 헤나. 헤나 한번 해볼게요, 저도. 헤나 어떤 종류로 할까나? This picture?
Yeah, that's sure.
오케이? 제 닉네임이 미르메인데 그 미르가 이거예요. 그래갖고 운이 좋은데요? 이걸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저의 퍼포먼스를 선보이려고 하는데요. 방콕에서 받은 파워풀한 느낌 그대로 시원시원하고 에너지 넘치는 발차기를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여행을 일상처럼. 지금까지 익스트림 태권도 선수 신민철이었습니다. 방콕에서 만나요.